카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카드는 순서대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. 그 아래의 카드도 모두 정리된 상태입니다. 하트 무늬 쪽 카드는 바닥에 내려두겠습니다. 같은 색깔의 다이아몬드 무늬를 꺼내고요. 카드를 섞어줍니다. 손으로 카드를 훑을 때 그만해달라고 합니다. 그만한 위치의 카드를 보여드릴게요. 9 다이아몬드입니다. 바닥에 카드를 내리면서 섞어줄 건데요. 그냥 혹은 스위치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스위치를 선택하면 다른 형태로 카드를 내립니다. 한 번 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스위치를 선택하면 두 장을 겹쳐서 내립니다. 이제 관객이 원하는 대로 내릴 차례입니다. 마술을 위한 준비는 끝났습니다. 결과를 확인해 볼게요. 뒤집어 보니 하트처럼 킹이 먼저 보입니다. 동시에 한 장씩 카드를 앞으로 빼겠습니다. 모든 숫자가 일치합니다. 뒷면 카드가 나온 순서도 같네요. 앞면도 확인할게요. 같은 카드입니다. 그 뒤의 나머지 카드도 모두 확인하겠습니다.